아미타불. 원이차 공덕 오급어일체.
백팔 배 챌린지 발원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 귀삼복. 마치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주듯이, 덮인 것을 벗겨주듯이, 길 잃은 이에게 길을 가르쳐 주듯이, 눈이 있는 사람은 빛을 보리라 하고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듯이, 당신 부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진리를 밝혀주셨습니다. 경에 말씀하시길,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이여, 날 때는 어느 곳에서 왔으며 갈 때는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는 것은 한 조각 구름이 일듯하고 죽는 것은 한 조각 구름이 쓰러지는 것. 뜬구름은 본래 실체가 없나니 생사거래도 모두 이와 같도다. 그러나 여기 한 물건이 항상 홀로 드러나 맑고도 밝아서 생사를 따르지 않네.
이제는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있다네.
저는 부처님 깨달음에 귀하오며 지극한 마음으로 첫 번째 절을 올립니다.
정진하세 정진하세 물러남이 없는 정진. 우리도 부처님 같이, 우리도 부처님 같이.
저는 부처님 성스러운 가르침에 귀하오며 지극한 마음으로 두 번째 절을 올립니다. 저는 부처님 제자 청정한 성가에 귀하오며 지극한 마음으로 세 번째 절을 올립니다.
원망은 단순한 모든 것이 은혜라네. 지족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이 나누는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이제는 역시
참회. 시작 없는 때로부터 주언즉 참회하니 태산같이 두텁고 무거운 업장소멸하시어 우리의 고액을 구해주 대자 대비 저희들을 감싸주며 맑고 밝은 대광명을 두루 비추어 어리석고 캄캄함을 없애 주옵소서.
깨달을 수 있다네. 정진하세 정진하세 물러남이 없는 정진, 우리도 부처님 같이, 우리도 부처님 같이.
경에 말씀하시길 범부는 속박이요 성인은 해탈이라 하였으며 업은 인연으로 생하고 인연으로 멸한다 하였으니 스스로 참회하지 않고서야 어찌 이 어두운 터널을 버릴 수 있겠는가. 오직 참회만이 구원받는 길이니라. 원하는 것 얻으려고 욕심내어 집착한 죄, 지금 모두 참회하며 지극한 마음으로 열한 번째 절을 올립니다. 남을 미워하고 성낸 죄, 지금 모두 참회하며 지극한 마음으로 열두 번째 절을 올립니다.
어둠은 한순간 그대로가 빛이라네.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이
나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에게 진심으로 참회하며 지극한 마음으로 열세 번째 절을 올립니다.
무명을 거두고 우주를 밝히는 이제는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있다네.
서원.
정진하세
자비롭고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저희들은 지난날 무명의 구름에 가리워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었던 탓으로 저지른 모든 잘못을 일심으로 참회하였으니 바르고 착하고 슬기롭게 살도록 보살펴 주시고 항상 희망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발원하옵니다.
정진하세 물러남이 없는 정진, 우리도 부처님 같이, 우리도 부처님 같이.
영원한 생명이신 부처님이시여, 어둠 속에 방황할 때 부처님의 눈빛으로 진리를 보게 하시고 시련에 헤매일 때 따스한 손길을 잡게 하시며 미워하고 원망할 때 밝은 미소를 보게 하시며 나태와 좌절에 허덕일 때 부처님의 보행을 보이시어 신념과 용기를 얻게 하시옵소서.
원망은 한순간 모든 것이 은혜라네. 지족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이 나누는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이제는 여실히
한량없는 가르침 배우기를 원하오며 지극한 마음으로 백 번째 절을 올립니다. 높고 높은 부처님의 도 이루오길 원하오며 지극한 마음으로 백한 번째 절을 올립니다.
깨달을 수 있다네. 정진하세 전진하세 물러남이 없는 정진. 우리도 부처님 같이 우리도 부처님 같이.
체득한 것으로 살아온 만큼 편안한 길을 원하오며 지극한 마음으로 백두 번째 절을 올립니다. 시방세계의 광명하신 부처님이시여, 지혜와 용기를 베푸시어 자비의 품 안에서 영극토록 떠나지 않게 하시고 저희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진심으로 귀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저희의 업장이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작은 것에도 소중한 감사와 더없는 행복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보다 더 어렵고 불행한 이웃에게 회향하게 하시고 부처님의 원과 진리와 하나 되는 세상을 이루도록 하여 주옵길 원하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깊이.